어?
응.
잘 부탁해.
이거 봐, 손에 어? 늦게 와가지고.
늦게 안 왔어. 지금 10시까지 하기로 했는데 10시, 무슨 15분이야.
느꼈잖아. 와, 15분 전에 와야지.
왔으면 됐지. 잘 부탁해.
째째
약속해, 빨리.
제일.
뭐가 이게 나? 나 지금 땀 보여?
안 보이는데?
안 보인다고?
음.
만져볼래, 땀? 이렇게 따뜻해?
어, 일찍 와서 기다리는 거랑. 10분 일찍 다녀, 알았어?
아, 딱 맞춰 왔으면 됐지. 근데 왜 10시인데 아무도 우리 안 해줘? 그럴 거야.
안녕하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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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몇 시에 도착하셨어요?
아, 저는 전 좀 전에 왔고
좀 전에 왔어요.
좀 전에 오셨어요?
오빠는 좀 일찍 왔어요.
아, 그러셨구나. 네. 아유, 딱 세팅해 놓으셨네. <laughs> 사진 촬영 예쁘게 잘 해볼게요. 그게 가봉이 움직임을 아무래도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그래도 저는 많이 찍어봐서 그나마 좀 낫긴 한데 움직임이 좀 있으니까 촬영이 쉽진 않다는 것만 좀 알아주세요.
네. 아, 음. 아, 네.
네.
가만히 있어야겠구나.
<laughs> 오늘 한 벌은 블랙으로 가실 거예요, 신부님?
<laughs> 네, 네.
그러면 블랙 한 벌에 블랙을 풍성으로 갈 거죠, 우리가.
블랙이 종류가 뭐뭐가 있는지 잘 모르겠어요. 제가 본 게 슬림밖에 못 봐가지고.
근데 보내주셨 하나는 약간 슬립으로 돼서 가운데 절개 들어가는
음,
네, 출입니다.
거 제가 보내드렸던 것 중에 풍성 드레스 한 벌이 필요하고 슬림 드레스 한 벌이 필요해요.
아, 음, 네.
제가 보내주셨던 사진 중에 와, 이 공상에서 찍으면 너무 예쁘겠다 했던 게 그 타프타.
아,
그거 너무 예쁠 것 같고요. 이게 컬러감이 생각보다 있어요.
네.
컬러감이 있어서 요거는 빼고, 왜냐하면 우리가 블랙을 컬러로 갈 거기 때문에 블랙도 컬러로 가고 요것도 컬러로 가면 굳이 추천을 그렇게 드리고 싶지는 않거든요.
네. 아, 아.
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.
이런 보드시트. 요거는 이제 막 다양한 연출은 불가능한데 포인트는 줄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살짝 오른쪽으로 돌아서 신랑님 쪽 한번 고개 돌려서 봐봐요. 등은 보여주고 고개만 살짝 보는 거예요. 그쵸? 나 돌렸어? 이렇게. <laughs> 그래서 살짝 시선 바닥 볼 수 있어요. 네.
마음에 드는 거 같아?
그냥 딱 기본.
예쁘죠?
이제 이런 걸로 페이스 베일 해가지고 지금 독사진 찍는 거죠. 막 이렇게 밀어보면서 막 할 수 있죠.
음. 아, 본 것 같아.
네. <laughs> 요거는 되게 도화지 같은 드레스여가지고 위에 뭘 입냐에 따라서 완전 달라지거든요.
음.
현장에서 고르실 수 있게 한 10가지 정도 채워서 보내드릴 거예요. 그러면 그날 한 두세 가지 골라서 하시면 돼요.
아, 으로 골라요?
네, 그냥
그래서 오늘 좀 어떻게 변형되는지 많이 보여드릴 거거든요.
아,
헤어 메이크업이 또 된 상태에서 신부님이.
약간 어깨 이렇게 돼 있는 게 괜찮은 것 같아.
나은 것 같아?
살짝 퍼프 있는 게
진짜?
아닌가?
안정감이 좀 있어 보여요.
근데 아까 본 것도 예뻤어요. 그래서
쇄골이랑 어깨가 너무 예뻐가지고 오히려 드러내도 예뻐요. <laughs> 이거는 이렇게 장점이 많은 드레스라서 일체형이랑 여포랑 많이 고민하시거든요. 둘 중에서 하나 골라주시면 되고, 이거는 타프타 소재.
<laughs> 왜 저래?
너무 기대된다.
오픈하겠습니다.
나 이거 너무 좋아.
아,
진짜 예뻐요.
네, 이거 진짜 사진 찍으면 예쁠 텐데.
예쁘다.
이거 좋은데요?
와, 너무 스페셜하다.
네.
드레스랑
너무 예쁜데?
이게 다른 느낌으로 세 개.
쉽지 않은데?
아직 3개밖에 안 봤어요.
<laughs>
근데 잘 고르실 것 같아요, 신부님도.
다 예쁜데, 다
진짜 예쁘다. 소품도 좀 재밌는 거 많이 보내드릴게요. 헤어 밴드라던가.
아, 네.
네.
네, 하얀 거.
그 예쁘다, 밴드.
괜찮다.
요런 좀 드레이핑이 사진에 엄청 예쁘게 잘 나오거든요. 근데 이거는 호불호가 나뉠 수 있어요.
맞아.
네.
얘는 뒷모습도 되게 예뻐요.
신성으로 가져가는 게 좋을 것 같고, 만약에 앞에 거를 가져가면 블랙은 슬림을 가져가는 게 좋을 것 같거든요.
음. 뭐가 낫지? 아까랑.
사진으로 한번 봐요.
아, 맞아. 사진으로 봐야 돼.
사진으로 보고 선택하는 게
네.
음,
촬영용 드레스는 더 수월해서 사진 보면서 한번 비교해볼게요.
어떤 느낌이 좋은지.
음.
타프타 진짜 예쁘다.
이거 맞아요? 그 절개되는 그거?
맞아요. 살짝 보여주세요.
이렇게, 이렇게.
예쁘다. 신부님, 이거 예쁘다.
예쁘다.
이거 너무 예쁘다.
와,
진짜요?
예.
이거 예쁘다.
어.
너무 예쁘다.
블랙 진짜 잘 받는다.
예, 진짜. <laughs> 이겁니다.
<laughs> 이런 거는 처음 봐요.
예.
<laughs>
<laughs> 이겁니다.
예쁘다.
어, 어.
어깨 너무 예뻐. 진짜 하얗다, 신부님. 예쁘죠?
재밌다.
세상 공주다, 진짜. <laughs>
어색하지?
어, 흰색 검정이니까, 핑크핑크니까.
그렇죠.
뭐.
예쁘죠?
대박이다. 신랑님도 구두 신으실 거잖아요.
15cm 무리 되면 12cm로 챙겨드릴게요.
네. 네.
슬리퍼로. 하고 우리 블랙 입으니까 블랙 슈즈 신부님 거 따로 챙겨오시고 속옷 저희 거 챙겨드릴 건데 아까처럼 누브라는 신부님이 챙겨와 주시면 돼요.
네. 네. 아, 네. 네. 아, 네네.
하고 밑에는 seamless로 입어주시면 더 좋거든요.
네.
오늘은 밴딩이 있어서 1, 2번 같은 소재 입으면 그 라인이 티가 나요.
아, 아.